안녕하세요. 시목원의 청강입니다. 오늘은 요 애기 향장미를 가져 나왔어요. 이렇게 작아도 이제 나무의 형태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정면이 되는데요. 장미과 나무들은 겨울철 관리가 만만치가 않아요. 향장미는 은근한 향이 있습니다. 아주 향이 진하진 않아요. 지금 꽃대가 이게 이제 세 가지가 나온 거거든요. 쭉 뻗은 요에서는 꽃이 네 개가 왔거든요. 분기된 가지마다 이제 꽃망울이 맺혔습니다. 요 높이 한 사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. 요 향장미 나무는 새순 올라오는 것을 바로 잘라버리면 꽃이 안 올 수 있어요. 그 새순이 쭉 자라서 끝에서 꽃이 오거든요. 그래서 자르지 않아야 됩니다. 이건 이제 꽃을 다 감상하고 그리고 나서 한두 마디 요 아래쪽에서 이제 잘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도 미니 분재로서 꽃도 즐길 수 있고 분재도 즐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아주 미니 소품 통분재지만 이렇게 꽃도 다 피고 다 하잖아요. 그죠? 그러기 위해서는 또 관리도 이제 필요하겠죠. 물 말리지 않아야 되고, 장미과 나무는 물도 좋아하고 하니까 배수만 잘 되면은 물도 이제 말리지 않고 이제 주는 게 좋은 거죠. 화분도 뭐 요거 한 일 점 이, 삼 센티미터 밖에 안 돼서 얇기 때문에 너무 빨리 말라요. 그래서 이끼를 요래 덮어놨어요. 덮어놓으니까 조금 이제 되고 보수 효과가 있고 좀 조절이 조금 그래도 가능해요. 그래서 아직 이제 빼내지 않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끼 있는 상태에서 배양하고 있는 겁니다. 원래는 이제 가지 하나 있는데 거기서 분기가 돼가지고 작년에는 두 가지였다가 올해는 이제 어쨌든 이제 가지가 지금 네 가지가 됐어요. 이제 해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가지가 늘어나겠죠. 이것도 이제 내년 봄에는 또 분갈이를 또 해줘야 됩니다. 예, 뿌리가 어느 정도로 찼을 겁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세요. 재미있습니다. 오늘은 미니 향장미 나무를 여러분과 함께 즐겨봤습니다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